안녕하세요. 쉬즈한의원 강남점 자궁센터 고지은원장입니다. 오늘 강의할 내용은 난소기능저하 시험관아기 골든타임 만들기예요. 그래서 난소기능저하 여성분들이 또 실제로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소기능저하 여성분들이 임신이 어려운 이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산부인과 분당 차병원에서 난임센터에서 연구했던 부분 결과인데, 난임병원을 찾은 환자의 평균 나이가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원인의 비율이 난소기능 저하라고 하는 부분이 10년 전에는 한 9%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10년 후인 2018년도에는 벌써 37%로 4배나 높아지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의원에서 진료를 해봐도 환자분들의 연령층 자체가 예전에는 30대 중반 전후가 가장 많았다고 하면은 요새 최근에 한 5, 6년 정도 사이에는 40대 초반, 중반, 후반에 임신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증가하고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여성분들이 왜 임신이 어려운가에 대해서 보게 되면은, 첫 번째 난포 수가 감소하다는 게 뭐냐면, 난소 안에는 우리가 태어날 때 이미 난자가 개수가 정해져 있어요. 생리할 때마다 계속 소모되는 부분으로 가게 되고 더 이상 이제 충전은 안 되게 되는데, 내가 남아있는 난자의 개수가 몇 개일까를 측정하는 게 AMH 호르몬 수치 검사잖아요. 그러니까 AMH를 보고도 보통 아, 나의 난소 나이가 몇 살이다, 그리고 난소 기능 저하가 시작됐다, 요거에 대해서 가장 간편하게 측정을 할 수가 있는데, 나의 난소에 남아있는 그 숫자 자체, 개수 자체가 감소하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과배란 유도를 했을 경우에 난포가 반응을 하지 않는 경우들을 보거나 혹은 적게 반응하거나 개수적으로 적은 양상들을 보게 돼요. 시험관 아기 시술이라고 하는 게 난포를 자극해서 여러 개의 난포가 자라게 하고 거기에서 난자를 채취하면서 그 난자를 획득한 다음에 정자와 수정을 시켜서 수정란을 만든 거를 이식을 하게 되는데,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수정란이 많이 만들어질수록 좋아요. 그래서 난포 개수를 늘리고 싶은 게 시험관을 진행하는 분들의 입장인데, 그런 난포 수가 감소되어 있기 때문에 호르몬에 대한 반응도도 감소돼 버리고, 그래서 과배란 유도제를 투여해도 채취하는 난자의 개수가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트라디올 농도가 감소한다. 이건 뭐냐면 여성 호르몬이 풍부하게 잘 분비되고 있어야 난소에서 난포도 잘 반응을 하게 되고 자궁 내막의 증식이라든지 분비 부분, 착상에 대한 환경도 준비하는데 훨씬 더 용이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난소기능 저하 치료를 언제부터 받아야 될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사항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치료 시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난소의 난포 성장 배란 사이클과 자궁 내막 증식의 생리 사이클이 있어요. 시험관 진행을 여러 번 했던 분들은 요거에 대해서 사실은 개념을 가지고 계실 텐데 처음 보는 분들은 낯설 수가 있어요. 우리 몸의 배꼽 이하에 골반 이렇게 좁아지는 구조 안에는 자궁과 난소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난소에서 난포가 처음에 자라요. 자라고 20에서 30mm까지 잘 커지게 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밖으로 배란하는데, 교과서적으로 기간을 보면 생리 시작일로부터 14일째 정도까지는 난포가 잘 자라고 14일째 되는 날에 배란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럼 배란된 이후부터는 난소에서는 황체가 생기면서 점점 퇴화되게 되고, 이 난포가 자라는 동안에 자궁에서는 내막이 증식이 점점점 증식했다가 배란이 되고 난 이후에는 그 부분이 점점 이제 성숙되고 표면에서 여러 가지 착상유도 물질이 분비된다든지 물질들의 양이 증가되는 부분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황체기라고 하는 배란 이후의 시기가 지나가게 되는데 이 부분도 또 마찬가지로 14일이 흐르게 됩니다. 그럼 총 28일 동안에 난소에서 난포가 자라게끔 하는 그 배란 사이클과 자궁에서 자궁 내막이 증식되고 분비되는 과정에서 밖으로 배출되는 생리 사이클이 딱 일치해야 돼요. 배란은 빨리 돼버리는데 나중에 이 황체기 자체가 너무 길다든지 혹은 배란 자체가 너무 늦은데 뒤에 황체기는 짧아버린다든지, 이렇게 두 개의 배란 사이클과 자궁 내막 사이클이 맞지가 않으면은 임신과 착상 혹은 착상 유지에까지 가는데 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그 사이클이 잘 원활할수록 좋은데, 여러 가지 원인, 가벼운 스트레스라든지, 제가 요번에 프로젝트를 큰 걸 맡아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요번 달에는 시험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잠을 잘 못 잤어요. 이런 부분들이 있게 돼서 여러 가지 원인들로 인해서 가볍게 배란과 생리주기가 틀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이 단계를 이제 흔들림 단계라고 얘기를 하는데 살짝 흔들리는 거예요. 생리주기가 28일, 35일 사이로 잘 하고 있다가 갑자기 어느 날은 요번에 25일 주기로 했어요. 아니면 40일이 넘어도 생리를 안 해요. 이런 경우가 한두 번 정도 생길 수가 있는데, 그래서 한두 번 정도의 생리불순은 그 스트레스 받았나 보다 라고 하고 넘어가기가 쉬워요. 그때 호르몬 검사를 해보면 거의 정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산부인과에서도 검사상 정상입니다 라고 얘기를 듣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아, 그럼 정상이구나, 아무 문제도 아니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게 한두 번 반복되는 동안에 자궁 내막과 난소의 난포 성장하는 기능 자체가 흔들려 버리게 돼요. 사실은 가장 좋은 타이밍은 이때, 이 치료 시기에 치료 진행을 하게 되면은 훨씬 더 빨리 회복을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대부분 놓치게 되세요. 그럼 두 번째 단계 볼게요. 이때는 균열 단계, 서서히 금이 갈라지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이때 이제 집중 치료가 필요한데, 생리 불순 기간이 길어져요. 작년에는 제가 분명히 생리 주기가 일정했었는데 올해 들어서 몇 달째 벌써 생리 주기가 계속 빨라지고 있어요. 혹은 너무 늦어지고 있어요. 한 달을 걸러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생기게 되면 이제 불안하기 시작하죠. 다시 산부인과 가서 검사들을 받게 되십니다. 그러면 검사상 호르몬 수치가 조기 폐경에 가깝게 혹은 폐경에 가깝게 안 좋아져 있는데요. 난소기능 저하가 많이 진행됐는데요. 라는 언급을 듣게 됩니다. 그럼 보통은 그 시기에 놀래서 이거 어떻게 치료하지? 그래서 막 이제 찾아보시다가 한방치료 부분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게 되시는데, 이때도 적극적인 치료를 진행했을 경우에 긍정적인 치료 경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서짐 단계예요. 완전히 기능 자체가 무너져 내려서 스스로 돌아가지 못하는 단계, 자궁이나 난소 기능 자체가 거의 정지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호르몬 검사상으로도 폐경 진단을 받는 상태로 들어가게 돼서 AMH는 0점대로 들어가게 되고, FSH라고 하는 조기 폐경에 대해서 이제 검사하는 부분이 보통은 10 이하가 정상인데 40 이상이 되면은 이제 폐경 진단을 받게 되는 부분인데, 이 FSH 수치 자체도 40 이상을 훌쩍 넘어서 불안정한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장기간 치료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난소에서 난포가 다시 자라게끔 하는 난포 성장 기능을 회복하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입니다. 시험관 시술을 이제 이 시기에 들어간 분, 그러니까 나는 조기 폐경 진단을 받았어요. 혹은 폐경이 거의 가까워져 가고 있대요 라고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하지만 저는 지금 임신 시도를 하고 싶어요 라는 욕구가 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준비 치료를 같이 하게 되는데, 시험관 시술을 준비하는 중에서 보통 보면 난포가 제가 1년 동안 한 번도 자라지 않았어요. 난자 채취를 계속 시도해봤지만 현재 18개월 동안 한 번도 난자 채취가 되어본 적이 없어요 라고 했던 분들도 6, 7개월 정도 치료를 계속 집중한 중간중간에 난포가 보인대요. 난자 채취를 하게 됐어요. 난소에 대한 그 기능 회복에 대한 징조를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반복하는 과정 중에서 우리가 수정란을 획득하게 되고 시험관아기 이식까지 갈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답변을 간단하게 하자면 난소기능 저하 있는 분들은 유산율이 높습니다. 난소기능 저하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나의 난소에 남아있는 난자의 개수가 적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또한 그 적은 와중에서도 난소기능 저하가 없는 분들에 비해서 난소기능 저하가 있는 분들은 남아있는 난자 중에서 정상적인 난자의 비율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식을 하더라도 난자 질도 떨어지고 난자 자체도 비정상적인 경우가 있기 때문에 초기 유산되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보게 됩니다. 난소 강화 치료를 통해서 난자질을 높이면서 난포 성장 기능을 높이고 착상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 부분에 대해서 한방치료가 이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실제 나이도 중요하고 난소 나이도 중요합니다. 실제 나의 나이가 35세 이상이 되면은 임신 자체가 어렵기도 할 뿐더러 임신했을 때 기형 비율도 높아지게 되기 때문에 검사율도 굉장히 많아져요. 근데 실제 나이가 젊다고 하더라도, 저는 32인데요 하더라도 난소 나이 자체가 많이 오버돼서 40대 들어간 경우에는 고령 임신에 속하게 됩니다.